안녕하세요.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TV입니다. 오늘은 서귀포시 대정읍 상모리에 위치한 토지 급매물 소식 전해드립니다. 오늘 토지는 대정읍내와 산방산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일주도로에서 약 1.5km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좋은 편이었고요. 대정읍내까지 차량 5분 거리에 있어 각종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는 위치입니다. 그럼 오늘 토지의 대략적인 토지 경계 확인 후 추가적인 기본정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토지는 약 4m 폭의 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량 진입 충분히 가능하시고요. 현재 경작 중인 토지로 취득을 하시더라도 수확 후 내년부터 경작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727제곱미터로 약 220평의 자루형 토지고요. 현재 기반시설은 전기 및 농업용수가 들어와 있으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되어 있고 토지에서 산방산 전망이 가능합니다. 해당 토지는 현재 건축은 불가한 점 참고 부탁드리며 주말 농장 및 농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. 다시 한번 해당 토지의 기본정보 및 가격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토지의 자세한 내용 및 현장 답사는 화면 우측 상단의 번호로 유선문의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더 다양한 제주도 매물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TV였습니다.